만두 먹어볼까? 아. 너, 너 거 퍼서 먹어. 오.
잘 안 퍼져.
네, 여러분 I Just Love Ya, 왜요 왜요 왜 그리고 버추얼 아이돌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온지 몰랐어. 형 떠나가는 순간도 사랑이 너무 늦어서 미안해. 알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
와, 미쳤어. 진짜 잘했다.
웃어주지 마. 내가 너의
플리, 내 마음이 더 진한 거 알지?
아,
공주는 플리를 너무 사랑해.
그런 향을 두고 너 떠나가는 순간도.
와.
게임 맥스만으로도 좋감. All eyes on play 기대치에 부응함. Spitting my verse.
오, 진짜 잘했다. 얘들아, 멋있어. 어. 우와, 진짜 멋있어. 아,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멋있잖아. 야, 맛없어, 이씨. 야, 우리 하민이. 대박이다. 진짜 연출 뭐야, 진짜? 와, 와, 진짜. 멀리, 멀리. 여정에.
꿈 꿨어.
나는 마치 눈물 같아.
아!
날이 밝아지 결국 쏟아진다.
빠!
하염없이 달려온 길 위.
속도를 높였어.
남예준, 한노아, 세밤비, 도은호, 아, 세밤비, 도은호, 유아미, 플레이브, 영원하자.
어, 어, 진짜 소름 돋아.
그게 있어요. 뭐요? 자, 온코 소리 질.
멋지게 놀아. 플레이, 브!
와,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응원봉, 진짜. Wait for love! Wait for love!
Midlife, highlight,
미슬토! 하얀 송! 팡팡! 팡팡!
나 고생했어, 얘들아. 진짜 고생 많았어. 진짜 멋있고 진짜 최고였어, 진짜로. 사랑해, 플레이브.
영화. 땡 영화.
많은 자원들을 보내고 나면 엔딩 크레딧에는 너와 나뿐이야. 끝나지 않은 이야기 계속돼. 우리의 영화를 시작해.
Tonight, hey, ho, listen, 모두 put your hands up. 불필요해 맨정신. 모두 put your hands up. 불필요해 맨정신. 밤이 날아 픽셀과
헤이, 호, 헤이, 호.
너무 사랑해요. 온콘 플리 사랑해. 플리도 사랑해.
아, 사랑해.
어,
플리 예준입니다. 어, 첫 번째 콘서트가 마무리되었네요. 우리 플리만을 위한 첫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흘린 땀과 노력들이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네요. 저희들이 이렇게 값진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밤은 여운이 참 클 것 같아요. 사랑을 합니다. 남예준 올림.
To 플리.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한노아입니다. 어, 이게 다 꿈일까요? 제 앞에 나타나줘서 저의 팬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받은 사랑보다 더 큰 사랑과 행복을 드릴 수 있는 한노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삶의 이유가 되어버린 플리. 제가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해. From 한노아.
안녕 플리. 플레이브의 첫 단독 콘서트 어떠셨나요? 항상 플리들을 만난다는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이 콘서트를 준비했어요. 우리 함께한 이 순간 플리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플레이브가 될 수 있게 해줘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항상 함께해요. 항상 언제나 어디에 있든 진심을 다해 사랑해 플리. 밤비가.
정말 많이 설레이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밤낮 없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준비하면서 너무 힘들 때도 많았지만 그럴 때마다 보내주신 편지들과
무엇보다 우리 플리들 덕분에 이런 멋진 콘서트도 하게 되었네요. 한 공간에서 플레이브 노래들을 함께 부르고 즐기는 것만큼 행복한 게.